안녕하세요, 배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운전 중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앞서서 전단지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명함을 돌리는 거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영업 전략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거는 바로 골프입니다. 요즘 골프 워낙 대중화가 많이 되어서 치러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영업을 다니면서 샵에서 골프를 치시는 원장님들, 그분들이 실제로 매출이 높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상담을 하다 보면 골프 손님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데, 골프 손님은 일단 씀씀이가 큽니다. 평균 일반적으로. 그리고 제품 구매를 상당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반 손님 한 명보다 골프 손님 한 명이 가져다주는 수익이 많게는 3배에서 4배까지 차이가 난다고 하거든요. 물론 개중에는 아닌 고객들도 있겠죠. 그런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골프 손님들이 확실히 많은 돈을 쓰고 샵에 큰 이익을 가져다 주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골프를 원래 치셨던 분들은 그걸 잘 영업에 활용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골프를 배워서 필드에 나가셔서 영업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골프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인기 있는 관리가 되게 많아요. 햇빛을 많이 보는 운동이다 보니까 착색, 기미, 그리고 brightening, 그건 기본적으로 보통 케어를 많이 하시고요. 또 부수적으로 많이 하는 게 이제 바디 관리, 그리고 이제 관절 관리, 이제 관절 히팅 관리 같은 거 많이 하시거든요. 손목, 팔목, 허리, 이런 쉽게 골프를 치면서 통증이 시달리는 그런 부위들이 있어요. 그런 부위들에 대한 이제 관리들이 인기가 되게 많은 편이고, 어떤 샵은 메인으로 운영을 하시는 이제 샵이 있는데, 골프 손님을 위해서 특별한 공간을 따로 마련하시는 원장님도 계시더라고요. 거기에는 내가 골프 영업을 가서 그 손님들만 특별히 케어하는 VIP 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서 별도로 만드셔서 아예 매장을 다른 지역에 두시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다양하게 골프 관련된 이런 영업들을 하시는데, 다른 운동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도 골프를 치다 보니까 골프 영업이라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한 5시간 동안 같이 운동을 하고 사우나를 같이 하게 되고 식사도 같이 하게 되고 하다 보면 그 뭔가 모르는 어떤 끈끈함? 저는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특히 남자들은 운동이 끝나면 이제 욕탕에서 목욕을 같이 하잖아요. 그게 사업적으로 굉장히 임팩트가 강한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 사우나에서 꼭 어떤 내가 하는 일, 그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구체적인 도움을 주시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그 사우나 온탕에 앉아서 실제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아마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서로 옷을 벗고 있는 상태에서 이야기하는 뭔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항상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 손님들 잡으시면 물론 관리를 하셔서 돈을 버는 거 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경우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내가 만약 골프를 치러 가서 오늘 소개를 처음 받았어요. 그랬는데 그분이 어떤 회사의 사장님이시고 추석이 다가오는데 아니면 근로자의 날이 다가오는데 직원들 선물할 걸 이번에 화장품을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그런 화장품이 그런 회사로 납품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요. 또 지인들이 어디에 선물을 한다. 그럴 때도 많이 가고, 또 보험회사 구매팀 그런 데 계시는 분들은 이제 밑에 보험업 하시는 분들이 고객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핸드크림, 그리고 선크림, 그런 거에 대한 구매가 한번 나가면 200개, 300개? 많게는 1000개, 2000개? 그렇게 주문을 받아버리시니까 이게 샵에서 관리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보다 그런 판매에서 오는 수익들, 그게 정말 무시를 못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보면 제 거래처만 놓고 봐도 골프를 치시거나 골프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추가 손님을 받을 수 없을 만큼 고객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장님을 뽑는다든지 직원을 두세 명 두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원장님들은 보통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한 달에 세네 번 정도를 골프를 위해서 그날 하루를 다 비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 사람들과 골프를 치러 갑니다. 동호회 활동을 하시기도 하고 또 소개권으로 가시기도 하는데, 그렇게 한 달을 골프를 치러 다니다 보니까 나중에는 고객이 계속 늘다 보니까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시점이 오는 거예요. 결국 사업이 더 확장되는 거죠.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게 되는, 골프가 그만큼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골프를 저도 제 거래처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언제 골프를 한번 배워보시는 게 어떠세요? 그런 말씀을 드려봤는데 다들 처음 시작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세요. 아, 골프 돈도 많이 드는데, 그리고 나는 집에 아이가 있어서 일찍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데, 그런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이제 채널을 보면서 어떤 이제 워킹맘? 아기를 키우면서 일도 하는 그런 엄마가 하는 유튜브를 봤는데, 그분은 이제 아이들이 잠깐 자는 시간 아니면 회사에서 저처럼 이동하는 시간 차에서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편집을 해요. 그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어떤 일을 하려면 그런 시간들을 억지로 억지로 내서라도 추진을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 고객들이 월화수목 금토 이제 분산이 되어 있다면 그 중에 하루 정도를 완전히 일을 빼버리시고 다른 날짜로 고객을 집중해서 모아보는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시간이 남게 되고 퇴근길에 잠깐 골프 연습장 들으셔서 레슨을 한 10분, 20분 받고 가신다든지 그런 시간을 자꾸 활용하셔서 지금 당장 써먹지는 못하지만 그게 6개월, 1년이 지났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왔다. 그러면 그때 직접 이제 영업을 다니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기보다 시간을 어떻게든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면 당장 1년 정도 투자하신 게 나중에 5년, 10년 먹거리를 만들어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골프 같은 경우에도 레슨비가 석 달에 한 40만 원? 스크린에서 치는 경우, 그리고 인도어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레슨비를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 그보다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저는 레슨비 25만 원 정도를 내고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한 6개월 정도? 배우시다 보면 금방 또 늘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연습하시다 보면 2년, 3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또 늘게 돼 있고, 필드 자주 가시다 보면 또 금방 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시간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실제로 골프 영업을 하시는 원장님들께서는 매출이 실제로 높습니다. 그리고 제품 판매가 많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도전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